안녕하십니까. 바이블 다이제스트의 김성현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지막 강의입니다. 성경의 역사를 10분 내로 간단하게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오늘 강의는 그걸 종합 정리하는 것이고, 그래서 요거만 들어보셔도 성경의 개요와 역사를 간단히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종합 정리한 파워포인트를 가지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구약에 대해서 한 페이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구약 성경은 BC 4000년경부터 예수님 오시기 BC 4년까지, 정확히는 BC 400년 말라기가 쓰여졌던 그때까지인데, 간단히 보면은 태초, in the beginning이 BC 4000년경 되고, 그때 아담이 있었고, 3000년경에 노아가 있었고, 2000년경에 아브라함이 있었고, 1000년경에 다윗이 있었고, 또 BC 2400년 노아가 600살 되던 해에 홍수가 있었고, 그리고 BC 1500년 모세의 출애굽이 있었죠. 그리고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 이후에 셋이 아담의 계보를 이어서 노아까지 이어지고, 노아의 아들 셈을 통해서 계보가 이어져서 아브라함까지 이어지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 야곱을 거쳐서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고 12아들을 얻게 되죠. 다윗의 아들은 솔로몬이죠. 야곱의 12아들은 이제 유다, 요셉 여럿이 있었는데, 유다를 통해서 다윗의 계보가, 다윗을 통해 예수님의 계보가 이어지죠. 유다는 며느리인 다말과 사이에서 아이를 놓고, 또 거기서 후손이 기생 라합과 결혼해서 다윗의 조상이 되고, 또 이방 여인 과부 룻이 보아스와 결혼해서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죠. 솔로몬은 죽고 나서 이스라엘 왕국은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는데, 남왕국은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세웠고, 북왕국은 솔로몬의 신하 여로보암이 세웠죠. 북왕국은 아합, 호세아를 거쳐서 722년경에 망하고, 북왕국은 히스기야 왕을 거쳐서 시드기야 왕 때 마지막이 되죠. 예수님에 이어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가게 되죠. 아담부터 예수님까지, 특히 야곱, 이스라엘에서 예수님까지의 계보는 이렇게 쭉 이어지게 되죠. 아담, 셋, 노아, 셈, 아브라함, 야곱, 유다, 다말, 라합, 룻, 다윗, 솔로몬, 르호보암, 히스기야, 시드기야, 예수님, 이렇게 큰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성경은 아브라함 전까지가 창세기 1장부터 11장이고, 아브라함부터 창세기 12장부터 끝이 나오고, 출애굽기, 여호수아, 사사기, 그리고 왕국시대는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거치면서 남북시대를 다 설명하고 있죠. 멸망 후에 포로시대가 있었고, 포로시대 후에 포로귀환시대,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세 가지 역사서가 있고, 그 다음에 잠시 400년간의 침묵시대를 거친 후에 사복음서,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있었고, 신약의 역사신 사도행전, 그것이 성경의 역사적인 개론의 전부죠. 그래서 성경이 주로 집중되어 있던 시기가 남북시대 때 22권의 성경이 쓰여졌고, 또 신약시대 예수님 이후에 서신서가 21권 쓰여져 있죠. 대부분의 성경이 남북시대의 선지서, 그리고 사도행전시대의 서신서, 그게 대부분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또 남북시대 이후에 남북왕국을 멸망시킨 제국을 보면 북왕국을 멸망시킨 것은 앗수르, 남왕국을 멸망시킨 것은 바벨론. 바벨론이 물론 앗수르를 멸망시키죠. 그 다음에 바벨론은 남왕국을 멸망시킨 직후에 페르시아, 바사에 의해서 또 멸망되고, 바사의 고레스가 포로를 귀환시키고, 근데 페르시아는 바로 알렉산더 헬라 제국에서 멸망되고, 헬라 제국은 로마 제국에서 멸망되죠. 참고로 이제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을 설명드리면 구약시대에 이스라엘이 있다 그러면 남쪽에 애굽, 이집트가 있었죠. 그 다음에 서쪽 해안에 완전히 정복하지 못한 블레셋이 있었고, 남쪽에 에돔 족속, 그 다음에 저기 모압, 암몬, 그리고 아람족이 있었고, 북쪽엔 시돈, 두로와 시돈, 이제 페니키아. 시돈하고 블레셋 쪽이 약간 해안 쪽에 있는 국가들입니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구약은 대부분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신약은 주로 예수님과 바울에 대한 얘기죠. 예, 말씀드린 것처럼 신약에서 예수님은 26년 하반기에 세례를 받음으로 인해서 공생애를 시작하게 되죠. 30년 유월절 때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을 맞이하시고, 그래서 27년 유월절, 28년 유월절, 29년 초막절, 30년 유월절 네 번의 예루살렘 방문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 세례와 40일간의 시험이 있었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유월절 때까지 기간을 예수님의 초기 사역이라고 합니다. 니고데모를 만났고 수가성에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서 물을 달라 하는 그런 스토리가 나오죠. 그때 이후에 29년 10월 초막절까지 한 2년여 기간을 갈릴리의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는데, 그거를 갈릴리 대사역기, 본격 사역기라고 할 수 있죠. 대부분의 메시지, 산상수훈, 혈루증 여인, 오병이어, 또 두로와 시돈도 방문하시고 이런 것들이 갈릴리 대사역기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그리고 29년 초막절 이후에 예루살렘 방문하면서 유대 지역과 동쪽 지역인 베레아 지역을 중심으로 사역했던 후기 사역기가 있습니다. 이때 죽은 나사로를 살리고 삭개오를 만나는 그런 일이 있었죠. 마지막 고난주간 일주일이 있었고, 그래서 30년 유월절에 돌아가시고 부활하신 후에 40일간 제자들에게 보이셨다가 승천하시죠. 승천한 직후에 성령이 강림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바울은 예수님보다 4살 늦게 서기 1년에 출생하여서 32년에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심을 하죠. 회심을 했지만 바로 제자들과 함께 사역하지 못하고 그동안 핍박했던 것으로 인해서 한 10여 년 동안 광야에서 생활을 합니다. 그 이후에 바나바가 바울을 데리고 안디옥 교회에 가서 같이 동역하게 되고, 안디옥에서 세 차례의 전도 여행을 하죠. 1차 전도여행은 지금의 터키 쪽이고, 2차 전도여행, 3차 전도여행은 그리스 쪽으로 넘어가서 그때 지금 마게도니아라고 하는데 그 지역으로 넘어가서 선교 여행을 하면서 성경도 쓰고 그러죠. 58년에 체포가 되어가지고 로마로 압송되고 로마에서 연금되었다가 잠시 석방되었고 다시 또 투옥되어서 순교를 하시죠. 64년 일시 석방됐을 때는 스페인 지역으로 선교 여행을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체포되어 갈 때를 4차 전도여행이라고 그러고, 64년 일시 석방됐을 때를 5차 전도여행, 스페인 지역 전도여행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지칭하기도 합니다. 성경은 주로 이제 1차 전도여행 때 갈라디아서를 썼고, 2차 전도여행 때 데살로니가 전후서, 3차 전도 여행 때 고린도 전후서와 로마서를 썼고, 로마 처음에 연금되었을 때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그리고 다시 투옥됐을 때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씁니다. 그 밖에 바울 이외의 공동서신으로는 야고보서가 초기 1차 전도 40년도 후반기쯤에 쓰여졌고, 나머지 공동서신은 대부분 60년대 후반쯤에 베드로 전후서, 히브리서, 유다서, 요한 1, 2, 3서, 계시록 그런 것들이 다 쓰여졌습니다. 사복음서는 말씀드린 것처럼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여졌고, 마태복음, 누가복음이 마가복음을 참고해서 쓴 글이고, 요한복음은 가장 나중에 앞에 세 복음서에서 누락된 내용을 중심으로 써졌습니다. 네, 이상으로 신약 구약을 간단히 정리했습니다. 이상으로 재미있게 성경 읽기 바이블 다이제스트의 성경과 역사는 마치고, 다음부터는 성경에 나와 있는 재미있는 얘기들 1강으로 천지창조와 빅뱅이라는 주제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